안녕하세요. 오마이 웹툰 장미진입니다. 어, 열세 번째 오마이 웹툰 당신만몰라 이 편에 이어서 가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편에서는 그래서 얘네가 어떤 식으로 연애질을 하고 있는가를 이제 지켜볼 건데요. 음, 사실 이 등장인물들 비중이 뭐 고르게 가고는 있지만 조금 작가님께서 미는 커플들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초반과 어, 여름 워크샵 그리고 후반 이렇게 달라지고 있는데, 음, 한 명 한 명 살펴본다면 일단 조사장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냥 약간 섹시하지만 숨기고 싶은 푼숙기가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조금씩 이제 남편과의 관계에서 남편한테 자기가 처음에는 그냥 우리 사랑스러운 와이프의 이중생활, 처음에는 이런 느낌이었지만 지금은 어 이제 그런 정말로 이 황룡파를 어떻게 할 것인가와 조폭으로서의 윤리적인 잘못됨을 어떻게 하고 약간 이런 무거운 색깔이 조금 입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본 자신의 마음을 숨겼던 아리. 어, 근데 이 아리가 좋아하는 서진이도 뭔가 평범하지 않은 남자애 같아요. 음, 앞부분에 보면은 나오지만 animal communicator라고 하나요? 이렇게 동물들의 마음을 읽는 그런 능력이 좀 있는 남자인데 아리의 마음도 읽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지만. 그래서 열심히 마음을 숨겼는데 뭔가 아는 것 같아요. 뭐 됐죠, 지금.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이 외모는 하이 클래스지만 도대체 연애 패턴은 약간 정상적이지 않은 수진이랑 이 미미 자매는 어, 이 변호사 임 씨는 나름 자신의 기준을 명확히 수립을 해요. 미성년자니까. 철컹철컹이야. 이거 사귀면 철컹철컹. 뭐 옛날에 무슨 드라마 있었잖아요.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랑 결혼한 그런 얘기 있었지만 얘, 얘 중학생이거든요. 그러면 안 되지. 안 되는데 음, 또 수진이 입장에서는 언니가 연적처럼 되어 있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또 임 씨의 그 딸 루리하고는 또 나름 되게 긴밀한 관계가 돼버렸고, 뭐 약간 어떻게 보면은 딸을 통해서 음, 딸의 아빠와 친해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조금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제 그 둘의 관계도 굉장히 돈독해져 버렸고, 그리고 또 참 이 미미가 또 참 이런, 저는 잘 모르겠는 게 이 정도로 얼굴이 이쁘면은 되게 상팔자 아닌가? 음, 약간 좀 되게 애가 팔자가 너무 기구해요. 그리고 그 자기를 되게 인형처럼 막 누나는 인형이냐 천사냐라고 이 아홉 살짜리가 했다고 그걸 지금까지 몇 살이지? 아무튼 한 이십 년 지났을 것 아니에요? 그걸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는 것도 이걸 순수하다고 해야 돼, 멍청하다고 해야 돼, 미련하다고 해야 돼. 좀 약간 아 그래서 뭐 그, 그 아홉 살짜리 소년 시안이가 잘 컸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얘도 또 애가 사연이 있어. 남자애가. 나 사연 있는 남자가 싫어. 아무튼 둘 다 사연이 있어요, 얘네는. 그래서 아 되게 안타까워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냥 잘 안 되는 게, 이성으로는 잘 안 되는 게 나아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또 현재까지는 좀 약간 잘 안 되는 분위기인데 또 댓글을 보면은 아 얘네 너무 안타깝다고 작가님 이어달라고 자꾸 베플에 그런 거 있어. 얘네 잘 되면은 내가 잠을 못 잘 것 같아. 미미가 불쌍해서. 자, 그리고 채림이. 아, 채림이 참 똑똑하고 행실도 바르고 어, 정말 내 딸이라면 어디 내놔도 부럽지 않은 그런 아이인데 너무 수진이라는 예쁜 친구 옆에 있다 보니까 음, 이게 등잔 밑 효과라 그러나요? 가로등 효과라 그러나 그 빛나는 곳 바로 밑이 제일 어둡다고 좀 약간 그런 어, 불이익이라면 불이익이랄까? 스토리에도 약간 그런 부분이 나와 있기는 하죠. 이제 수진이 자기한테 접근해오는 친해지려고 한 남자애들은 대부분 다 수진이한테 원래 마음이 있었다. 이런 게 조금 나오는데 어쨌든 둘의 우정에는 문제가 없지만 이 왕자님과 상현이가 좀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음, 물론 채림이는 지금 왕자님을 좋아하지만 상현이랑 오히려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또 좋은 관계가 될 것 같은데 또 이런 순진한 여자애들은 이상형을 못 버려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 아직 중딩인데 이런 좀 연애의 상처는 좀 안 받았으면 상현이랑 알아서 잘, 잘 됐으면 하는 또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가장 아끼고 있는 이 나영이. 어, 어떤 면에서 물론 이제 공감 가는 각 캐릭터들마다 공감 가는 부분들이 있지만 나영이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사실 이게 어, 아이돌 덕질이나 뭐 이런 락그룹 진짜 그런 초창기부터 진짜 그들을 키워가지고 이렇게 먹여 살리는 그런 어미새 같은 짓을 해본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내가 좋아하는 그룹의 멤버랑 사귄다, 내가 좋아하는 멤버랑 사귄다, 이거 진짜 전생에 그 한 어, 덕을 한, 한 천 번은 쌓아야지 가능한 그런 일이에요, 정말. 그런데 그거를 쌩얼을 보여줄 자신이 없어서 내 쌩얼을 보면 그 사람이 나한테 실망할까봐 못 사귀겠다고 한다라는 건 말이죠. 이거는 아, disaster야, disaster. 재난, 진짜. 아무튼 근데 못 사귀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쌩얼을, 쌩얼을 사랑해줄 남자가 나타날까 안 나타날까.
사실 이 캐릭터들이 굉장히 설정만 보면은 좀 비현실적인 부분이 많긴 해요. 물론 그런 게 웹툰의 재미이긴 하지만 판타지, 판타지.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자 주인공들이 다 비밀이 하나씩 있지만 남자 주인공들도 보면은 뭔가 캥기는 구석들이 다 하나씩 있어요. 이니 같은 경우도 딸이 있고, 음, 서진이 같은 경우는 사람의 마음을 은근슬쩍 읽는 그런 게 있고, 또 뭐 시안이 같은 경우는 얘는 아, 얘는 정말 크리티컬하죠. 뭐 그 스토리에서도 나오지만 얘가 갖고 있는 그런 병, 그 특이한 병 때문에 부모님 사이도 결국은 안 좋아졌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미미한테도 또 왜곡된 기억을 갖고 있기도 하고 상처도 많이 주고, 그런 부분에서 또 이제 다른 조연들과 오히려 얘기를 하게 되면서 그런 자신의 모습을 조금씩 돌아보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어, 우리가 이런 판타지 같고 비현실적이지만 허무맹랑한 그런 인간관계 설정에서라도 우리가 재미를 읽어내는 거는 결국은 연애는 그 주인공들의 마음이 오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나영이가 항상 예쁘고 몸매도 좋고 빠질 게 없어 보이는 아리한테 어, 쌩얼이 못생겨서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 것 자체가 두려운 걸 아냐 이런 얘기를 할 때 또 아리는 아리대로 항상 마음을 주기만 하고 되돌려받지 못하는 거, 항상 그렇게 비참하게 차이는 게 어떤 건지 아냐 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마 어, 대부분의 정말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연애하면서 한 번쯤은 겪어봤을 법한 각각의 그런 아픔의 요소들, 또 어떤 정말 내 마음이 변해갔던 것들, 내가 분명히 얘를 좋아했는데 갑자기 내 이런 어, 약점을 덮어주는 모습이니까 얘가 좋아, 띠리링 뭐 이런 것들, 그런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얽혀져 있어서 오히려 이런 어, 비현실적인 설정은 그냥 재미가 되는 정도? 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 웹툰 항상 그 각 화가 끝나면 밑에 이렇게 작가님께서 조그맣게 짤을 넣어주시거든요. 또 그런 게 또 깨알 같은 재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자기의 가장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고 취약한 모습은 숨기려고 이렇게 하게, 그렇게 연기처럼 하게 되는 게 물론 인지상정인데요. 음, 근데 이것도 이제 어, 어느 용인되는 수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드는 그런 선이어야지, 이게 내가, 내가 아닌 모습을 계속 보여주게 만드는 것, 어, 내 모습을 숨기고 내가 아닌 모습을 유지하게 되는 건 글쎄 그게 저는 그 마음을 이해는 하지만 그게 건강한 관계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제가 여기서 저희 피디님이랑 약간 의견이 조금 갈라졌었어요. 어, 저희 피디님은 음, 지금의 그 비밀을 모르는 나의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 말고 새로운 내 비밀을 다 알고 있는 사람과 잘 될 것 같다. 어, 당신만 아는, 당신만 알아가 될 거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어, 기존에 내 비밀을 몰랐지만 그 사람이 받아들이고 나도 조금 더 어, 원래 내 모습을 보여주는 이렇게 개선의 어, 그런 형태로 해피엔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나눠봤습니다. 과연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웹툰이 어느 방향의 해피엔딩으로 가게 될지 저희 함께 당신만몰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딩이 무슨 연애야. 나 고등학교 때 학교만 다녔어. 게이빠, 게이빠 이런 거, 이런 노래인 사람. 나 얘한테 전화하기 싫다. 막 이런 장면.